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추석 명절을 얼마나 즐겁게 보내시겠습니까? 그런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즐거워야 할 추석 명절조차도 마음 편하게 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인천 상륙작전이 완성된 날입니다. 1950년 9월 15일에 북한 괴뢰도당의 기습남침으로 시작된 6.25 전쟁이 낙동강정선을 사수하다가 유엔연합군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인해서 김일성 괴뢰도당을 북쪽으로 몰아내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한 인천 상륙작전이 9월 15일에 시작되어서 19일에 완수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가 새로 시작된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김일성 괴뢰도당의 기습남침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낸 결정적인 기여를 한 것은 대한해협 앞에서 있었던 남북 간의 해전이었습니다. 6월 25일 새벽에 남침하기 앞서서 북한 괴뢰도당은 600여 명의 무장군인을 태운 수송선을 부산 앞바다까지 몰래 끌고 내려왔습니다. 우리의 위대한 백두산호가 북한군 600여 명을 태운 그 수송선을 침몰시키지 못했더라면 오늘의 대한민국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우리 부산은 6.25 당시 처음으로 외적과 싸운 곳이며 현대사의 곳곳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한 바로 위대한 부산 시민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좌파 정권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번영이 근본적으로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얼마나 불편하십니까? 세계 10위의 경제대국 대한민국이 아프리카 오지만도 못한 세계 103번째로 백신을 접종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정치적인 위기가 처해질 때마다 문재인 정권은 방역을 핑계 삼아서 국민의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대통령이 무엇을 하는 직책입니까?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고 국토를 수호해야 할 대통령이 국민의 생명을 담보 삼아서 정권의 안위를 꾀하는 것을 어떻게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는 문재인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회입니다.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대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제 이미 보궐선거로 치러진 보궐선거에 의해서 대통령이 된 문재인은 사실상 임기를 넘기고 있습니다. 임기를 생각하지 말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문재인은 즉각 퇴진해야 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주권자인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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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대권 주자들의 토론을 통해서 아시게 되었을 것입니다만 작년에 치러졌던 4.15 총선은 명백히 부정이었습니다. 총체적인 부정선거였습니다. 총체적인 부정선거로 입법 권력을 장악한 저들은 빵을 찍어내듯이 날마다 악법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4.15 총선은 명백히 불법 부정선거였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총선을 무효하고 총선을 다시 치르는 것이 헌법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지난 4.15 총선을 전후해서 엄청나게 많은 우리의 국민적인 혈세가 금권 선거에 동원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껏 위기에 처할 때마다 국민의 혈세를 긴급구호 재난금이라는 이름으로 살포하였습니다. 긴급구호 재난금은 결코 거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세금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 출범 이래로 매년 100조 원의 국가빚이 늘어서 이제 1000조 원에 육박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천조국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몇 년 예산을 틀어넣어도 부족할 정도의 국가빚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러한 국가빚을 마치 자신의 돈처럼 마구 풀어 헤치는 것이 문재인 정권의 실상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6.25 불법 남침으로부터 조국 대한민국을 사수했던 위대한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또한 현대사 구석구석 위기 때마다 목숨을 던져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냈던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무너져 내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지켜내야 할 때입니다. 불의에 침묵하는 것은 불의의 공범자가 되는 것입니다. 온갖 폐악질을 삼고 문재인은 대통령 취임 당시에 국민을 향해서 약속했던 그 어떤 약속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다만 일찍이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경험하겠다 하겠다는 그 황당한 약속 말고는 지키지를 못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문재인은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대한민국의 원전 건설 기술을 사장시키는 탈원전 정책을 대선 공약이라는 이름으로 강행해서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에 결정적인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회사로 치면 배임죄라고 할 수 있는 이 탈원전 정책에 이어서 이제는 교육까지 대선 공약을 핑계 삼아서 고교 학점제라고 하는 황당한 약속을 대선 공약이라는 이유로 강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정권을, 대한민국 정부를 향해서 선전포고를 했던 남로당 제주도당의 유격대 그들을 향해서 좋은 나라를 꿈꾸던 사람들이라고 칭찬을 하고 대한민국을 향해서 총뿌리를 겨누었던 반역 세력들에게 그 반역 세력을 진압하려고 했던 국공과 경찰에 대해서 사죄를 강요하였습니다. 무엇이 진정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입니까? 이제는 여순 반란 사건조차 민주항쟁으로 둔갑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왜곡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정유라를 기억하십니까? 정유라는 최순실이라는 태블릿 가짜 PC 조작 사건에 의해서 마녀처럼 변신해버린 최순실의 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사를 받기도 전에 하루아침에 중졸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이 마음의 빚을 지고 있다는 조국의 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짜 표창장과 가짜 문서로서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 합격을 한 것을 법정을 통해서 그 죄악이 명백하게 드러남에도 조국의 딸 조민은 아직까지 우리의 생명을 다뤄야 할 의사 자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무엇이 과연 공정한 사회입니까? 무엇이 과연 공평한 것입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우리 혈세를 털어놓아서 조삼모사로 나눠주는 그 긴급 구호재난금에 만족하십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 출범 이래로 제대로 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국민을 향해서 공약을 내걸었던 것 무엇을 지켰습니까? 대통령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과 생명을 담보 삼아서 오히려 정권을 유지하고자 온갖 나쁜 정책들을 또한 정치방역을 일삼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방역을 핑계 삼아서 정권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자유민주주의 애국시민들의 입을 틀어막고 있습니다. 온 국민의 입을 틀어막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국민들이 원한다면 광화문에 나가서 밤을 새워서라도 국민들의 말씀에 경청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러한 약속들은 단 한 번도 지켜진 바가 없습니다. 작년의 개천절과 한글날에 세종대로를 경찰 차벽으로 틀어막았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전 세계 어디에도 경찰 차벽으로서 코로나를 방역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철통같이 국민의 비판을 틀어막은 그 시각에 서울 대공원은 또한 해운대 백사장은 인파로 넘쳐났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에 창궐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왜 정권에 반대하는 사람들만을 향해서 확산된다는 말입니까? 이제 다시 10월 3일이 가까우니까 또다시 확진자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것은 간단한 것입니다. 검사를 많이 하면 확진자가 늘어나는 것이고 검사를 적게 하면 확진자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의 국민들입니다. 그 어떠한 세력도 그 어떠한 행정명령도 헌법에 보장된 자유민주주의 집회 결사의 자유를 억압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이래로 헌법이 법률에 의해서 능멸당하고 법률이 조례에서 능멸당하며 조례가 행정명령으로서 틀어막히는 이 기막힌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왜 이렇게 우리가 지금까지 하루 24시간 내내 마스크를 끼고 살아야 합니까? 문재인 정권은 작년 2월 달에 마스크를 끼지 않아도 된다고 공공연히 당국자들이 밝힌 바 있습니다. 이제는 마스크를 끼지 않으면 벌금을 매기겠다고 합니다. 지하철은 10,000원인데 지하철에 어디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있습니까? 그들이 모이는데 어디 사회적 거리두기가 있습니까? 다만 사회적 거리두기는 국민의 집회 결사의 자유를 틀어막기 위한 정치 방역의 한 모습일 뿐입니다. 어쩌다가 대한민국 이렇게 인권이 탄압당하고 집회 결사의 자유가 억압당하는 이런 공산국가 같은 나라가 되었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어떻게 세운 대한민국이며 어떻게 이뤄낸 대한민국의 번영인데 이렇게 우리의 헌법상의 권리와 자유가 이렇게 억압당할 수가 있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사법부는 거짓과 진실을 가려서 거짓을 징벌하는 곳입니다. 그런데도 사법부의 수뇌부라 할 수 있는 대법원이 앞장서서 현행법을 어기는 그런 사태가 공공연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4.15 총선에서 200여 곳의 선거소송이 제기됐지만 공직선거법에 명시되어 있는 6개월 이내에 모든 소송에 앞서서 6개월 이내에 선고까지 마쳐야 한다는 공직선거법을 대법원이 어기고 지금 선거가 끝난 지 1년 반이 지나도록 아직까지 단 한 것도 선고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법부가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사법부의 수장 김명수는 어떠한 자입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 거짓말의 명수라는 참으로 황당한 호칭을 듣고 있는 그런 자가 어떻게 거짓과 진실을 가려서 거짓을 벌하는 사법부의 수장으로 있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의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거짓말의 명수 대법원장 김명수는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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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